남부지방법원 등기부 2번.
도달 도착. 뛰어보자고. 많이 먹고 있습니다. 피아 한 장. 어머래. 너무 귀여워. 할머니께서 이렇게 도현이 옷을 보내주셨어요. 너무 귀엽다. <laughs>
내가 왔다 체육관에. 요, 내가 왔지 체육관에. 발바닥 피아노 하러 왔지.
여러분, 네.
저희가 그 네이버라는 단어가 저희가 안 돼서.
아. 이렇게 다양한 침대들이 있고요. 제가 오늘 보러 온 이 아기 침대, 바로 엘라비아 S6 제품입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보고 오신 엘라비아라는 브랜드는 탄탄한 게 위주로 장점이기 때문에 아이들 매트리스나 이제 탄탄한 거 선호하시는 분들, 허리 아프신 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브랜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통로 오픈형입니다. 네, 일반적으로 많은 고객님들이 이 C타입을 많이 찾아주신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패브릭 소재 가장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게 오염물이 묻었을 때 잘 안 지워질까봐. 아무래도 털 같은 재질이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이지 클린 원단이라고 해서 생활 방수가 가능해요. 그래서 가벼운 아이의 낙서라든지 이런 것들은 발생했을 때 금방 지워주시면 잘 지워지는 원단으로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시고요. 네, 이렇게 사각 퀄팅이 들어가면은 탄탄한 면, 반대면 보시면은요 동그랗게 퀄팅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푹신한 면이라고 봐주시면 되시고요.
여러분, 지금은 침대에 직접 누워보고 그리고 침대가 저희 아이한테 잘 맞을지 한번 직접 체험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한 30분에서 2시간 정도 직접 누워서 확인도 가능하고 누워서 우리 몸에 잘 맞는지, 그리고 아이도 같이 데리고 와서 같이 눕혀볼 수도 있고 꼼꼼하게 확인하고 구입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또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잖아요. 보기에도 고급스럽고 예쁜데 안정성까지 완전 갖춘 너무 좋은 매트리스 같아요. 이게 겉에 보면 굉장히 말랑말랑하면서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머리 부딪히거나 깡 부딪히거나 아니면은 내려오다가 이렇게 몸을 부딪힐 수도 있고요. 이 접촉사고에 굉장히 강할 것 같아요. 지금 집에서 남편이 아이와 육아 중인데 자, 그냥 여기서 <laughs> 낮잠 때리고 싶어요. 여러분, 낮잠 자고 싶어요. 제가 렌탈 서비스를 또 신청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매달 매달 그냥 나눠서 2만원, 3만원씩 지불하면서 이 매트리스, 탄탄한 매트리스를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혜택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하셔서 좋은 혜택 만나보시길 바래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초기 부담이 없으니까.
많이 보고 오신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침대를 설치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아기 구독 서비스는요, 월 2만원부터 시작해서 60개월 할부까지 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건 렌탈 제품이 아니고요. 실제로 판매하는 판매용 제품입니다. 그래서 뭐 중고 제품이나 이런 게 아니고요. 저희가 주문을 하는 동시에 제작이 이루어지고 새 제품으로 이렇게 렌탈을 받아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처음으로 꿀잠을 자고 처음으로 통잠을 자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언제쯤 통잠을 잘까 했었는데 딱 베이비슬립 요 엘라비아를 만나고 나서 진짜 통잠을 잤어요. 첫 번째, 매트리스가 몸을 탄탄하게 잡아준다. 여러분들, 두 번째는 안전한 가드라인. 85cm의 높은 가드라인, 그리고 탄탄한 가드라인의 제작. 아이들이 막 흔들고 엄마 나 나갈래 여기로 뛰어넘고 막 하려고 해도 굉장히 단단하게 제작이 되어서 정말 낙상 위험이 적고 안전하다는 점, 저희 엄마들이 가장 고집하는 부분이잖아요. 이렇게 다칠 수 있잖아요. 여기를 같은 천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덧대어서 다치지 않게 꼼꼼한 배려가 돋보입니다. 4개월 초반까지 아이가 그 아기 침대에서 잤었어요. 원목으로 된 아기 침대에서 자고, 저는 아기 그 침대 가드를 쳐놓고 옆에서 아기가 잘 자고 있나 하면서 좀 불안한 마음에 한 번씩 깨서 아기 확인하고 잘 숨을 쉬고 있나 막 톡톡톡 건드려보고 다시 자고 막 그랬었거든요. 혹시나 이렇게 나무 부분이잖아요. 아기 침대들이. 나무 부분에 끼거나 혹은 이 나무 부분이 헐렁해가지고 떨어져서 아기가 혹시나 굴러서 어때 그러러 떨어지면 어떡하지 막 이런 걱정이 많았는데, 이 엘라비아 제롬 매트리스는 확실히 가드가 확실히 높게 쳐져 있고, 그리고 가드에 부딪혀도 아이들이 아프지 않고 안전하게 그냥 콩 부딪히고 다시 또 잠이 드니까 굉장히 안심이 되고, 그러니까 저도 같이 꿀잠을 잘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위해서 정말 추천드리는 침대입니다. 이렇게 밋밋했던 용배방이 너무 예뻐졌어요.
짠! 여러분들 애프터입니다. <laughs> 도현아 재밌어? 이렇게 침대 하나만 뒀을 뿐인데 엄청 인테리어가 고급스럽게 변했어요. 매트리스는 17cm의 높이로 제작이 되어서 이 바닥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높이예요. 그렇다고 너무 물컹하지도 않아서 아이가 여기서 너무 잘 놀아요. 그래서 매일 아침 여기서 책 보고 도현이가 좋아하는 깨깨기도 보면서 침대톤 자체가 베이지 톤으로 이렇게 예쁘게 제작이 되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여기서 이렇게 책도 읽고요. 도현이 안녕? <laughs> 도현이 안녕? 편해? 아이들은 너무 물컹물컹한 데서 놀면 허리가 또 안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적당하게 이게 몸을 딱 잡아주는 매트리스라서 아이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허리 안 좋으신 분들한테도. 이렇게 통로가 이렇게 있는데요. 나중에는 도현이가 커서 걸어 다닐 수 있을 때는 이 통로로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어. 이렇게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을 정도의 개방감 있는 통로고, 이 렌탈 서비스, 아기 침대 구독 렌탈 서비스는 월 2만 원대로 아이에게 좋은 매트리스 그리고 좋은 침대 프레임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이도 좋고 엄마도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어요.
엄마랑 자야지. 짠! 자자, 엄마랑 자자. 할아버지.